S.M.6 24년식이고요, 25년식으로도 아직 뭐 바뀔 예정은 없고, S.M.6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풍 로고가 그대로 나오고요. 이게 뭐 다른 지금 라인업처럼 아르카나라든가 Q.M.6라든가 그 로장주로 변경은 아직 안될것 같습니다. 네. 지금 S.M.6 전시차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t c 6 0 모델이고요. S.M.6라든가 뭐 Q.M.6 같은 경우에 가스차도 있기 때문에. 개인 택시로도 많이 구매하시거든요 그래서 개인 택시로도 구매하시기 가장 좋다는 거 그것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세업자이시기 때문에 개인 택시 하시는 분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SM6랑 QM6 택시로또 많이 구매하시기도 하고 지금 요 전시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매하시기 좋으니깐요 이분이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이렇게 투터뮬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움이 조금 더 보이고요 휠은 이제 245, 45, 10, 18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18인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랑 카메시트랑 두 가지로 나오고요. 카메시트 하시는 것도 좋은 게좀 고급스러움이 매우 돋보이기 때문에 되게 좋습니다. SMX 웰컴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포스 오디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운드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네, 이렇게. 가죽에 퀼팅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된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SMX가 이 센서, 센터 센콘솔의이 엠비언트 라이트가 진짜 마음에 드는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이 부분들이 좀 많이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좀 매력도 있고 그 뿐만 아니라 이렇게 실내에도 엠비언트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는안 들어가 있고 어댑티브 크루즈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애플 카플레임이 이제 유선으로 연동해서 이용할 수가 있고 USB 포트가 두개 들어가요. 억스랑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아이들 스탑앤고 자선 이탈 방지. 자동 주차 버튼 자동 주차도 기능도 있고요. 그래서 자동 주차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센터 콘솔 한쪽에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뭐 따로 충전 소켓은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아이들 스탑 있고 이, 이 인터페이스도 S링크도 시인성도 좋고 네, 터치도 바로 피드백이 바로바로 바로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편하다 합니다. 이런 클로스 되게 또 심플하게 돼 있어서 이런 것도 괜찮고 승차감도 괜찮고요. 승차감도 좋고 나름 좀 컴팩트한 움직임을 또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뒷좌석. 복합 연비도 13.3kg가 나와서 연비도 좋고요 뒷좌석 공간도 좀묘했고 원래 썬루프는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루프 마감도 좀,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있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 송풍구랑 충전소켓이 들어가 있고, 열선시트열선시트는이 암레스트 내려서, 이용하셔야 돼요. 암레스트 안쪽에 이렇게 휴대폰 놔두는 공간이랑 컵홀더, 열쇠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열쇠 시트 강도도 약하게 강하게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프렁크 수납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붓백 뭐 3개, 3개 적재하시는 것도 의도 없고 여유, 굉장히 여유롭고요. 하단에도 추가로 수납 공간이랑 뭐 리페어기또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듀얼 배기지만 좀 페이크고 좀 스포티함이 강조된 그냥 디자인적이라적인 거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저희 시차 바로 출고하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바디 컬러는 클라우드 펄이라서 좀 고급스러움도 은은하게 강조돼서 되게 좋고요 구매하셔가지고 이런. 로고라든가, 이런 크롬 부분, 좀 블랙으로 래핑으로 마감하시게 되면 좀더 스포티하게 즐겨 보일 수가 있어요. 웨더 스트립이라든가, 도 핸들, 이 펜더 가니시, 그리고 범퍼 하단 이런 커버룸 부분들, 크롬 부분들은 좀다 블랙으로 좀래핑하시게 되면 좀더 차가 많이 스포티해 보일 거예요 보이게 좀 되니까 래핑하시면괜찮으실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는 좀 중형이지만 이렇게 불륜감도 있어서 불륜감도 굉장히 좋고요. QM6 25년형이고요. 보시면은 뭐 25년식이랑 24년식이랑 확 차이가 있죠. 이렇게 그릴이 좀 로장주로 바뀌었고 어 기존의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좀 뭐라 그럴까 국산차 느낌이라면 25년식 같은 경우는 좀 수입차로 바뀌었다, 좀 바뀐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르노 로장조로 이렇게 대체적으로 다 바뀌었죠. SM6만 빼놔놓고 QM6만, QM6랑 XM3랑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릴도 똑같아 보이는데 예, 그릴은 똑같아 보이죠. 근데 보시면은 얘는 육각형으로 이렇게 관통이 돼 있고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관통이 되고요. 그런 차이점이 있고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휠 디자인은 동일한데 이제 휠캡이 로장주로 바뀌었어요 요게 또 다른 점이죠 뭐 휠캡만 바꿔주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휠캡이랑 뭐 그릴 그리고 24년식 요거 프리미엘 모델인데 프리미어에는 이렇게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고 일반형, 요건 일반형인데 25년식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앰비언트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바디 컬러 클라우드 펄의 카메시트 카메시트 많이 구매하시거든요. 좀 고급스럽기 때문에. 옵션 같은 경우에는 스티어링 헤 열선 오댑티브 크루즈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자동 주차 포트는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인터페이스도 터치가 빨라서 이용하시기도 편안하고요. 애플카 플랜 여기 유스, USB 포트로 연동해서 유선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스티어링을 보시면 이렇게 로장주로 변경이 됐죠. 기존에 뭐 퀸픽스였던 분들은 그냥 이 에어백만 바꿔줘도 좀 수입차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암레스단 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컵홀도 들어가 있고 전자식 버킹 브레이크라든가 그 이게 크루즈 버튼인데 오른쪽은 크루즈고 왼쪽은 속도 제한 리미트예요. 그래서 크루즈, 어댑티브 크루즈 사용하시려면 요걸 오른쪽 누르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이미티는 왼쪽 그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티어링도 끝단에는 또디콧으 들어갔기 때문에 요것도 좀 스포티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원래 안 들어가있고요 몰랐는, 이건 내가 몰랐던 점인데 일반형은 이중 접합 유리가 아니고 프리미어 모델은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간다는 점이 좀 다른 점입니다. 복합 연비는 8.6km 나오고 아, 뒷석 공간도 굉장히 롭고요 파나마 선루 프 옵션은 빠져 있고 진짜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 선풍구랑 뭐 C 타입 중전구두개 들어가 있고 이게 네, 열선 시트는 이 암레스트를 내려서 이용하셔야 돼요. 열선 시트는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코폴더랑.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뒷모습 바뀐 점은 이 로장주 로고 이외에는 없습니다. 뭐 로고만 또 바꿔서 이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적자하시기도 괜찮고 왼쪽에는 이렇게 충전소켓도 들어가 있습니다 24년식은 저거 저희 시차인데 남았고 할인되니까 저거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할인 없이 25년식 하셔도 괜찮고 그 특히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은 SM6라든가 QM6 영세가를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택시신 분들도 QM6 SM6 좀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길 다니다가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 기까에도 그래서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도 좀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분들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택시도 같이 구매하니까. 오늘 이제 이5 년식 QM 픽스고 저건 는4 년식이고요. 저희 시차는 이틀 3일 만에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